자, 무리함수는 아주 짧아. 조금만 알면 돼요. 무리함수는 답만 알면 된다. 자, 첫 번째 어떤 꼴 알면 되냐면 y는 a 루트 x꼴 그릴 줄 알면 돼요. 요거를 그릴 수 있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얘를 한번, 아, 여기 미안해. 더 붙일게요. 여기 y는 여기 bx. 요 꼴을 그려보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얘는 항상 몇 콤마 몇을 꼭지점으로 갖냐면 얘는 몇 콤마 몇을 꼭지점 가져? 영 콤마 영을 꼭지점으로 가지면서 A랑 B가 둘 다 뭐일 수가 있어? 양수면 어느 쪽으로 그려진다? 오른쪽 이렇게 그려주고 왼쪽 그려볼게요. A가 무슨 수? 양수. B는 음수면 A가 양수고 B가 음수가 되면 얘가 실수를 만족하려면 여기가 B가 음수니까 X도 어떤 수가 나와야 돼? B가 음수니까 X도 음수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이거 왼쪽에 그려진다는 거예요. 정의역이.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고. 그럼 얘는 A가 음수, B는 양수면 얘가 이쪽으로. 마찬가지로 여기는 A도 음수, B도 뭐 음수면 얘가 이쪽으로 그려진다. 그래서 무리함수의 그래프형이죠. 이제 뭐만 하면 될까 얘를? 그렇죠. 평행이동. X축을 얼만큼? M만큼, Y축 얼만큼? M만큼만 평행이동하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냐면 Y는 A의 루트에 B로 묶어줘야겠고 X 마이너스 M 더하기 얼마? N이 되겠고 얘랑 차이는 딱 하나죠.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 되는 것뿐이야. M, N이 되면서 여기에 해당하는 사방향으로 해서 마찬가지 그래프가 나오겠다는 거죠. 맞니? 똑같아 나머지는. 그래서 요것만 알면 무리함수는 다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무리함수는 요것만 알면 된다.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이제 문제 풀면 돼요.
근데 왜 저렇게 된 거예요? 아,
알겠지만 여기까지가 원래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중간고사 범위죠. 무리함수까지가. 원래 중간고사 범위죠. 여기가 일 학기 중간고사.
제가 수학을 그렇게 좋아했었는데.
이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중간고사, 이 학기.
난 수학을 좋아했던 상관없는 것 같아. 난 주, 나 중학교 때는 수학 좋아했는데. 딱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좋아했어. 초등학교 때밖에 못했거든.
자, 삼십구 번. 자, y는 루트에 삼 마이너스 이 엑스 그리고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비에 자, 정의역과 치역이 나왔다. 얘들아, 여기서 정의역은 어떻게 되죠? 정의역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얘가 실수가 정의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루트 안에가 뭐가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영보다 크거나 돼야겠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 정의역은 얼마가 돼? 이분의 삼보다 뭐하다? 작거나 같고. 치역이 얼마보다? 마일보다 뭐하대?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알겠지만 이거 그래프는 평행이동된 꼴이죠? 그러면 얘 치역은 누구에서 결정돼? 이거 맞아요?
네.
맞죠? 꼭지점이 요게 결정이 y값이. 따라서 결국 얘가 그냥 얼마가 되면 된다라는 거야? 응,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래서 일, 어, 마이너스, 어, 이죠. 이는 마이너스 이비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그죠?
네.
음, 간단하네. 사십삼 번.
쌤.
네?
쌤, 이, 이는 일이 아닙니까?
네. 이는 어디? 자, <laughs> 사십삼 번.
쌤, 비일 아니에요? 맞아, 맞아.
어, 비일이야. 너, 왜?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런 얘기 없었어요. 자, 자 y는 루트에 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얘 그래프는 y는 루트 삼 엑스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a를 b를 구하라. 자, 얘를 평행이동꼴로 바꿔야겠죠. 그럼 얼마를 묶어주죠?
그냥 버렸어요.
삼으로 묶는 거죠? 맞죠? 그래서 a는 얼마인 거야? x축 얼마큼?
삼분의
삼분의 이. b는 일이 되는 거죠. 뭐 간단한 얘기다. 한 바닥에 다 풀 수 있겠는데? 칠판.
근데 좀 천천히
그런 얘기 하지 마. 누구는 되게 많이 하고 싶은 사람도 있다고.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사십칠 번. 자, y는 육 더하기 루트 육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에 대해 옳은 것은 결국 이거 뭐 하라는 얘기죠? 이놈의 그래프. 그렇죠. 그리라는 거죠. 그립시다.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삼 콤마 삼, 마이너스 삼.
그렇죠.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이죠. 맞아요? 그 다음에 x에다 얼마를 좀 집어넣어 볼까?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볼게. 알겠지만 뿔뿔이야. 뿔뿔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하는데 영을 좀 집어넣어 봐야 돼. 그럼 루트 육 마이너스 삼이죠. 양수야 음수야? 루트 육 마이너스 삼은 음수죠. 그래서 얘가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됐니? 자, 가볼게. 자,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냐? 삼분의 이 콤마 영을 지나냐? 여기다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냐를 물어본 거죠. 맞아? 삼분의 이 콤마 영을 지나? 안 지나죠. 어, 안 지나죠. 집어넣으면 돼. 일 번 아니고. 정의역은 마삼보, 정의역은 마삼보다 작거나 같냐? 봐봐. 어디야? 마삼보다 뭐 한 거야? 크거나 같은 거지.
아니에요.
치역은 마이너스 삼보다 뭐 한 거야? 크거나 같은 거고. 얘를 평행이동한 거다.
맞잖아요.
아니죠. 얘는 뭐야? 지금 사 번은 마이너스가 붙었잖아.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아까 뒤집어진 거잖아.
그렇네요.
그래서 아니죠. 이 사분면은 지나지 않는다.
맞아요.
맞네. 그래서 뭐네.
아이, 너무 쉽네. 오십 번. A, B, C 구하래. 그냥 이거는 같이 볼게. 눈으로. 자, 일단은 딱 봤더니 B는 얼마야? B는
이.
이, C는 마이너스 일, A는 어떻게 찾아?
아, 이. 마이너스
X에다 얼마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면 얼마다?
영.
일이다 해서 찾으면 되겠죠? 음. 여기까지는 다들 수학을 좋아했다고. 무리함수까지는.
일 학년 일 학기
자, X 범위가 마일부터 삼에서 얘 최대값을 A, 최소값을 B라 그랬을 때 A, B의 곱을 구하래. 얘 최대 최소 구하자. 뭐 하면 돼? 그래프 그려. 맞죠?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일단 꼭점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이분의 삼 콤마, 저 y는 삼이죠? 그래서 꼭점부터 찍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콤마 삼 여기 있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콤마 삼. 부호 확인하자. 여기 플러스죠? 여긴 뭐죠? 마이너스죠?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어떻게 된다고요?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왼쪽으로 올라가요.
왼쪽으로 올라가요?
네. 아니에요?
일단 얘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어느 쪽에 있는 거야? 정역이. 오른쪽에 있는 거 맞아?
내려가요.
맞죠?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니까
네. 죄송해요.
세상에. 어. 자, 네. 얼마부터 얼마래? 정역이. 마일부터 얼마? 삼. 그럼 얼마 집어넣는 게 최대겠어? 마일 집어넣는 게 최대겠고 얼마 집어넣은 거? 삼 집어넣는 게 뭐가 되겠어? 최소가 되겠죠? 뭐 간단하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봅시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고요. 삼을 집어넣어 봅시다. 삼을 집어넣어 보면 삼, 삼을 집어넣으면 아무리 계산 안 하니? 영이죠? 어. 그래서 최대가 이, 최소는 영, 곱하면 영. 그렇게 되겠다.
영.
자, 오십팔 번 y 루트 일 마이너스 x랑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랑 서로 다른 몇 점에서 만나도록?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라. 뭐야? 또 그래프 그려서 해보면 되겠죠? 그래프만 그려라. 이번에 꼭지점 몇 콤마면 일 콤마 영인데 여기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정역 이번에 x가 일보다 뭐 해야 돼? 작거나 같은 거고. 얘는 우리가 기울기가 얼마면서 마이너스 일이면서 y절편이 k 이런 거죠. 몇 점에서 만나야 돼? 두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러면 얘는 얘랑 딱 뭐하는? 접하는 순간에 k보다는 뭐 해야 돼? 작아야 되고. 맞아? 그리고 여기 딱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뭐야, 요거? 요렇게 될 때 지금 몇 점 만나?
반점.
응, 아니야. 두 점이야. 그러니까 얘보다는 뭐 해야 돼? 크거나 같고 얘보다는 뭐 해야 돼? 작아야겠죠. 작아야지. 작아야 돼. 크거나 같고. 자, 그래서 이거부터 구할까? 얼마 집어넣으면 돼? 몇 콤마 몇을 지난다?
일 콤마
일 콤마 영을 지난다.
K는 얼마? 일이죠? 맞죠? 두 번째, 뭐 한다? 뭐 할 때? 접할 때. 는 같다고 뭐 구하면 되죠? 판별식이니? 어, 판별식. 그래서 일 마이너스 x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더하기 k제곱. 딴따단 딴따단 딴따. 아, 내가 판별식 할 줄이야. <laughs> 짝수. 맞죠? k제곱. 아니야. 짝수 판별식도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짝수도 안 돼.
왜 안 돼요? 안 되지.
여기 x 또 있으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일에 뭐해? 제곱에 마이너스 네 배니? 얘가 얼마다? 빵이 되는 k를 구하면 되는데 k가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구하면.
K 아까 일이라며.
그거 말고. 접할 때 k 이거 몇 개 나올까?
할 때 K.
몇 개 나올까요? 두 개 나옵니다. 아니 얘는
아닌가? 아니다.
얘는 하나밖에 안 나오지?
네.
어, 없어지죠? 어, 없어지네. 계산할게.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사는 영. 따라서 k는 얼마? 사분의 오가 되겠다. 그럼 뭐가 돼야 돼? 사분의 오보다는 뭐 해야 되고 그냥? 작아야 되고, 맞아? 얼마보다는? 일보다는 뭐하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그래서 오 번이 나온다.
쌤 너무 빨라요.
어, 지금 빨라요?
네. 접할 때보다는 작은 거고 저거는 뭐지?
그렇죠?
K는 뭐야?
요거, 요거, 요거일 때.
아,
그래서 요거보다는 크거나 같아야겠죠?
네.
어. 빠르니? 신나서 그래요, 신나서. 자, 한 삼십 분 남았지? 자, 가보자. 자, 얘 역함수가 요거일 때 우리가 <laughs> 이걸 구하래.
십오 분 나왔 어떻게 삼십 분에 두 배를 흘려.
얘 뭐 구하라는 문제죠? 역함수. 뭐 역함수 쉽죠? X랑 Y랑 자리를 뭐 하면 돼요?
바꿔요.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의역이 좀 중요하죠, 정의역. 자, 그러면 우리가 X랑 Y를 자리 바꾸면 X는 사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육이래요. 일단 중요한 건 우리가 얘가 역함수잖아. 얘가 X의 범위지. 그럼 우리는 실제로 원래 거에 누구 범위가 이 정역이 되는 거야, 역함수에서.
지요?
자, 치어 Y 범위죠. 얘는 어떻게 돼? 사보다도 빠지는 거 맞아? 실제로 이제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 얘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사인데 어느 쪽으로 내려, 내려가 올라가? 내려가? 여기가 보니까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일단 아니, 자, 얘가 얼마야? 결국에는 y는 사보다도 빠진 거 사보다도 뭐 하겠어? 작거나 같지? 그러니까 얘에서 x가 지금 원래 y잖아. 바꿨으니까 얘가 사보다 일단은 작거나 같다부터 찾고 시작할게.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돼? 넘겨서 양변을 그냥 뭐 하면 돼요? 제곱하면 되는 거 맞니? 어, 제곱하자.
음, y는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에 얼마로 나눠? 이로 나눠라. 그래서 A, B, C가 전부 다 나오겠다. 끝인가? 다 있, 더 있니? 하나 남았다. 한 문제 더 풀어줄게요. 그 육십육 번.
원래 안 풀라 그랬어요.
네.
아니네.
자, 에프엑스는 루트 x 더하기 육과 누구의 역함수에 뭐 찾으라는 거야?
역함 교점.
교점 찾으라는 거죠. 에이, 뭐야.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은 음, 그렇죠.
Y는 X.
y는 x의 교점이죠. 우리가 알고 있죠. 어, 그래서 루트 x 더하기 육하고 누구랑 만난다?
S.
x랑 만난다. x 더하기 육은 x제곱. 그럼 x값이 몇 개 나오냐면 두 개 나옵니다. 삼이랑 이랑 이러고 x는 얼마랑? 마이너스 이랑 삼 나와. 삼일까요? 마이너스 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삼일까요? 마이너스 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삼.
왜?
제가 위에 있잖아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요. 아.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거죠.
네.
그리고 y는 x는 이런 거죠. 맞아요? 그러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 좌표는
사 삼.
삼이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얘는 왜 생겼죠?
네. 밑에서
얘는 왜 생겼냐면 얘를 뭐 했어 우리가? 양변을 뭐 했어? 제곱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요 식만 나온 게 아니라 여기 식도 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도 나오는 거다.
아.
하지만 얘는 실제로 존재한다, 안 존재한다? 안 존재하니까 얘만 찾아야 돼. 그래서 삼. y는 x니까 삼, 삼이 되겠죠. 우리가 이걸 무슨 방정식? 이과생들은 포물선. 포물선 딱 자른 게 무리함수.
대답 못한다.
알죠.
저거 시험 봤거든? 맞아요. 보면 뭐하냐?
저 때까지 정신 차리고 있었다고.
알겠어.
하지만 점수가 안 좋았죠.
그럴 수 있어요.
자, 에프엑스는 루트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얘 무슨 함수? 역함수가 이럴 때 에프 영 of 에프 영 of f의 삼을 구하라. 뭐 그냥 찾으면 되겠죠. 근데 일단 얘를 드는 생각. 드는 생각.
안 돼요.
어, 이거 날려.
라이어?
날려. 뭐 한 거 하면 돼? 에프 영에 얼마? 삼. 얘는 어떻게 구하죠? 얘가 얼마가 되네?
삼.
삼 되네. x값만 찾으면 되겠죠?
네.
얼마야?
육.
육인가요? 어, 그래서 육이 맞겠다.
아.